둥근 해가 떴습니다. 아침에 눈 뜨면 건강을 위해 가장 먼저 할 일은? 맞아. 물 한 잔 마시기. 그런데 꼭 양치 후 마시라는 말 많이 들어봤지? 그냥 물을 마시면 밤새 쌓인 입속 세균이 몸속으로 들어가서 안 좋다는 건데 과연 사실일까? 오늘도 건빵. 아침 공복에 마시는 물은 보약이라는 말도 있잖아. 하지만 기상 후 양치를 안 하고 마시면 입속 세균이 몸으로 들어가 안 좋다. 실제로 수면 중에는 구강 내 타액 분비가 줄어들면서 입속 세균이 늘어나기 때문에 자고 일어나면 우리 입안은 세균이 대폭 증가하게 돼. 그래서 아침 공복에 양치를 안 하고 바로 물을 마시면 수면 중에 쌓인 세균을 마시는 꼴이 되는 거지. 그런데 사실 양치를 하지 않고 물을 마셔도 아무 상관이 없다고 해. 전문가들은 위에는 강력한 산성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세균이 다 죽는다고 해. 그래서 양치를 안 하고 물을 마셔도 몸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거야. 물을 마시는 건 나쁜 영향이 없지만 구강 내 세균이 우리 몸에 여러 질환을 유발하는 건 사실이야. 치아는 뼈와 연결돼 있어 입안이 제대로 관리되지 않으면 구강 내 세균이 뼈 속 혈관을 타고 다른 장기로 옮겨지게 돼. 그렇게 되면 구강 내 질병이 근원이 돼서 발생할 수 있는 감염성 심내막염 등 전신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. 이 때문에 평소 양치와 치석 관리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길. 오늘도 건빵.